이번에는 테스트 1의 17번 빈칸입니다. 내용은 뭐냐면 인간의 두뇌하고는 달리 침팬지의 두뇌는 좀 그 안 좋은 세포들, 병들었다든가 이런 거를 제거해버릴, 청소해낼 그런 그 시스템이 있는데 인간에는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인간의 뇌세포는 계속 증가하는 거죠. 근데 그만큼 또 그 침팬지의 뇌는 그럴 때 암세포까지도 그냥 그 죽여버리고 이러는데, 그러니까 좀 결함이 있다든가 이런 건 버리니까 암세포는 기본적으로 이상이 있는 세포잖아요. 그죠? 이제 근데 인간 뇌는 그렇지가 못하다. 그래서 결국은 인간의 지능이 좋은 대신에 그 암에 걸릴 확률은 더 이제 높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오래 살고 싶어서 인간이 그러면은 그 지능이 좀 그 약해지는, 뇌세포가 많아지지 않게 하는 이 방법을 택할 것이냐 했을 때 그러지는 않는다. 왜? 인간은 지능을 더 중시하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의 내용이에요. 네, 갑시다. US Researcher Suspect. Suspect라는 얘기는 의심한다 하는 건데 이건 아니라고 의심하는 게 아니라 기라고 의심하는 거죠. 기라고 생각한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연구원들은 생각을 하죠. that 이하라고. 여기 that이 아니라 there부터 이제 빈칸이 있다. 이게 빈칸이야. There are definite disadvantage to our powerful brain. 우리의 강력한 뇌에 대해서는 뭔가 분명한 불이익이 있다 하는 거죠. 우리가 지능이 좋은 뇌를 갖고 있는 만큼 불이익이 있다 하는 거예요. They compare the self-destructive programming of human cell with similar programs that work in great apes, especially chimpanzee. 그들은 이 연구원들이 얘기하는 그들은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비교를 하는데 compare 그러면은 A with B가 나와요. Compare A with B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파괴적인 프로그램, 인간 세포의 자기 파괴적인 프로그램과 유사한 프로그램이죠. 작동하는, 어디에 작동하냐면 great apes니까 유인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큰 유인원들, 특히나 침팬지에서의 이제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뇌 작동 프로그램 정도로 보면 되죠. 이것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This program destroys and dismantle old defective cell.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파괴를 하고요. 이것도 역시 dismantle도 역시 파괴해서 무너뜨리는 걸 얘기합니다. 그 오래된 세포나 결함 있는 세포들을 없애버린다 하는 거예요. Their comparison show that 그들의 비교는 보여줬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The cleanup mechanism is a lot more efficient in chimpanzee than it is in people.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그 문삽이나 순서로 그냥 가는 것이 일단은 가능해집니다. 그들의 비교는 보여줬는데 cleanup, 여기서 이제 cleanup이라는 것이 잘못된 결함 있는 세포들을 파괴하고 없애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nup이라는 개념은 이 부분을 얘기해요. 결함 있는 세포를 없애는 이 메커니즘이 훨씬 더 효과적이더라 하는 거예요. 침팬지에서 인간에서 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결함 있는 세포가 있다 그런다면 그 침팬지는 그 죽은 세포를 다 그냥 없애버려. 근데 인간은 못 없앤다 하는 거죠.
And the researcher believed that, 그래서 연구원들은 믿게 됐죠. The reduced rate at which cells are broken down in human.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가 되는데 어법이 되는 이 부분 주의를 하고 at which 속도를 나타낼 때는 전치사 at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at which cells are broken down. 여기서 broken down이라는 개념이 뭐냐면은 여기에 있던 clean up의 개념, 청소하다가 되는 거고 분해하다가 되는데 없애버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destroy나 dismantle의 개념이 됩니다. 잘못된 세포들을 분해하는 거죠. 세포들이 분해되어지는, 인간 속에서 세포들이 분해되어지는 감소된 속도라는 얘기예요. 감소된 속도라는 얘기는 실제 빨리 분해가 안 된다. 그래서 세포가 오랫동안 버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휘로 간다 했을 때는 이 부분들이 어휘로 간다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어휘로 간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그래서 일단 어휘가 가능해지고 그리고 어법일 때는 이 부분 한 부분은 어법 가치가 있었다는 건 알겠죠. 이런 것이 그래서 believe에서 reduce rate에서 실제 주어는 이게 주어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수식하는 게 되고요. 앞으로 allows 이게 나온다. 그래서 이놈이 주어고 이놈이 이제 동사가 하는 거죠. Allow for larger brain growth. 그래서 훨씬 더 큰 뇌 성장을, 그러니까 뇌 성장을 허락해 준다 하는 거죠. 세포가 빨리 안 죽기 때문에 뇌가 더 커져갑니다. 세포가 죽으면 안 클 필요가 없겠죠, 뇌가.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And a higher rate of connection. 그래서 보다 높은 연결 비라는 얘기죠. Between cells. 뇌 세포 간에. 그러니까 이제 뉴런이 막 이제, 그죠? 뭐 결합되어 있다든가 이렇게 보면 돼요. 뭐 그렇지만 this improvement, 그럼 여기서도 하나 이제 끊는 게 가능하죠. 그렇지만 this improvement, 여기서 improvement라는 얘기는 앞에서 뇌 연결이, 그죠? 높고, 그죠? 뇌가 더 크고 하는 것을 지금 향상으로 본 겁니다. 이러한 향상, in intelligence에서 지능에 있어서 이러한 향상은 probably comes at a high price. 그래서 오는 것 같은데 큰 대가를 치르는 것 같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대가라는 것이 위해서는 disadvantage의 단서가 되는 게 이겁니다. 치른 것 같다. 어휘로 간다 하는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chimps cell cleaning mechanism also get rid of cancer cell. 이 원숭이의 침팬지의 그 자기 청소 메커니즘이 그 기제라는 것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게 자기 청소라는 게 broken down이나 이게 다 마찬가지잖아요. 이것이라는 것이 get rid of, 지워버린다 하는 거죠. 암세포까지도 없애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암세포도 침팬지는 제거해버려요. 그러면 암이 안 걸려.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get rid of라는 것을 remove라는 한 단어로 바꿔서 어휘 문제로 출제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Whereas chimpanzee hardly ever get cancer. 뭐 하는데 반해서 이 침팬지라는 놈은 거의, 여기서는 hardly라는 건 알겠죠. 거의 안 한다 이렇게 되니까 암에 걸리지 않는데 반해서 in human, 인간에서는 this disease is one of the top cause of death. 이게 뭐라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다 하는 거죠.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다 하는 거. 이걸 다시 끊어요. 그래서 지금 순서로 했을 때 저기서 하나 끊었고 어디서 끊었지?
어디서 끊었는데? 위에서? 여기서 끊었죠. 이게 안 보여서. 여기 끊고 여기 끊고 여기 끊고. 그래서 이렇다 했는데, 그래서 we are paying the price for our intellectual capacity. 우리의 지적 능력에 대해 우리가 대가를 지불하고 있는 건가? 그러니까는 거기에 대해 그 지적 능력이 좋은 만큼 어떤 희생을 치러야 하는가? 여기서 이 price라는 개념은 위에서도 또 뭐 있었죠. 그러니까는 이 price로 나와 있었는데 price가 아닌 다른 형태로, 그러니까 expense나 cost나 sacrifice나 이런 식으로 단어 붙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는 것인가? If our current level of intelligence is not suited to the survival of humankind. 만약에 현재 수준, 그러니까 지능 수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현재 지능 수치가 적절하지 않다면, 생존에 인간의 생존이 적절하지 않다면, 그러니까 지능이 높은 만큼 암에 잘 걸린다. 현재 이런 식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it must either be increased or lowered. 그것은 뭐 높여지거나 아니면 낮춰져야 할 것이다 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높여진다 하는 게 여러분한테 좀 개념이 좀 덜 잡힐 수가 있고요. 낮춰져야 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낫겠죠, 의미상은. 그러니까 이 부분은 나는 지우고 싶다 하는 거예요. The latter, 여기서는 이건 지우고 싶은데 이게 지우면 안 될 것 같네. 왜냐하면은 여기서 the latter is, 여기서 the latter로 받으려면은 비교 대상이 두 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지우는 거는 제가 이거 다시 생략을 할게요. 요 놈은 일단 그냥 지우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the latter라는 것이 지능을 올리는 것과 낮추는 것에서 이 latter가 지능을 낮추는 게 됩니다. 그래서 낮추는 것이 is probably unacceptable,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다. 이건 어휘로 가는 것이 가능하고 이거 자체가 빈칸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빈칸과 어휘가 동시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는 빈칸과 어휘가. 그래서 이놈 통째로가 지능을 낮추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다. 이 부분이 빈칸이 되는 거예요. As we can, 또 이 뒷부분도 마찬가지예요. As we can 해서 can reconcile 여기서 it은 뭐냐면 지능을 낮추는 것이에요. 이것을 with our idea about self-worth. 그럼 self-worth라는 개념은 뭐냐면 지능이 높은 것에 관한 우리의 자존감이죠. 우리의 가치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지능을 낮추는 것을 양립시키고 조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빈칸은 이 부분도 빈칸이 되고 이 부분도 빈칸이 된다. 그리고 어휘로 간다 치면 이 reconcile 부분을 가지고 역시 어휘를 대체할 수 있다. 그래서 어휘, 빈칸, 순서 이렇게 간다 하는 겁니다. 이번에서 이제 어법으로 간다 했으면 어법 가치는 없어요. 왜냐면 어법 가치 제가 얘기한 건 딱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말고는 어법 가치로서 낼 만한 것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자, 뒤로 갑니다.